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SK 화도주유소예요. 나는 이곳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중이죠. 2025년도 따따따따따따따따 레이 모닝 마티즈 스파크 차량은 기름을 넣으시나 안 넣으시나 4,000원이고요. 기름을 넣으시면 그 외 차량들은 5,000원이고 기름을 안 넣으시면 6,000원입니다. 하부 세차는 1,000원 추가해요. 그리고 이곳은 셀프 주유소가 아닌 풀 서비스 주유소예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곳에 오시면은 차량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넣어드려요. 세차를 하실 경우에는 세차비 포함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결제를 하죠. 당연 손재 고객님께서 주신 카드로 말이죠. 호호호호. 그리고 3만원 이하로 기름을 넣으시면 이렇게 레이 모닝 이 마티즈 차량은 상관없지만은 그 외 차량들은 6,000원이에요. 그러니 3만원 이상 넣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물기는 세차장은 저쪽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시는 분도 있는데 이쪽이에요. 입구가 이쪽이고 나오는 길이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물기를 닦아드리죠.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물기를 닦아드리고, 미처 우리가 물기를 닦지 못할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쓸 수 있으신 세차 걸레가 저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곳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도영이에요. 화도주유소. 나뭇잎은 색깔이 노랗게, 때로는 저렇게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을 때도 있고, 주변에 나뭇잎들이 알록달록하네요. 하루하루가 나뭇잎이 색깔이 달라요. 허름한 아파트는 이제 더 이상 허름하지 않아요. <laughs>